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에 대한 감사가 없으면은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것이라는 감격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매년 느끼게 되는 것이지만은 또 한국교회의 추세고 또 이 세상의 흐름이지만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사실, 이것만큼 오늘 이 지상에 살아가고 있는 교회 가운데 큰 힘이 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바쁘게 살다 보니까 또 너무나 삶에 치다 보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하고 살 때가 없지 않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3년 동안 예수님께서 고난 당하실 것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다. 그리고 제자들은 당시에 믿거나 말거나 내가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세 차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공수표 남발이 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신실하게 묵묵하게 이 말씀을 이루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지 3일 만에 예수님은 부활하셨다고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사복음서는 똑같이 한 명의 기자도 빠짐이 없이 예수님 부활 사건을 성경에 똑똑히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어떤 사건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똑똑히 목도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나타내게 되면은, 또 발설하게 되면은 똑같은 십자가형에 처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두려움과 불안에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살아생전에 하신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셨다는 사실은 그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의 경우 기도 응답받으면 순간은 기뻐하지요. 순간은 하나님께 감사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그러한 기쁨과 그러한 감사 오래 가지 못합니다. 영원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기도 응답받은 그 순간 또 다른 기도 응답이 있기까지 계속해서 기다려야 되고 기다려가 또 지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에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래, 내가 기도해서 뭐 하겠느냐, 그냥 현실 가운데 타협하고 현실 가운데 안주해버리고 현실 가운데 동화되어 버립니다. 그러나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동화되지 않으려면은 기도 응답, 다음 기도 응답에 대한 거룩한 기대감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산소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거룩한 기대감, 무슨 기대감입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실 것인가에 대한 거룩한 기대감과 그리고 죽은 소망이 아니라 산 소망을 품고 있는 사람은 현재의 삶에 게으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힘들 때일수록 충실하게 그리고 충성되게 신실하게 정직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립니다. 이것이 예수님 부활하심을 믿고 예수님 승천하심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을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초대교회 성도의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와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이 소식에 대한 이 메시지 선포에 대한 얼마만큼 감사한 마음이 오늘 또 내 안에서 주체하지 못할 정도로 뜨겁게 뜨겁게 나를 주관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감격과 감사가 내 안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여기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부활하심은 교회 안에서만 나눌 기쁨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교회 안에서만 갇혀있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아 예비 백성이 될 세상 사람들과 함께 공유해야 될 큰 기쁨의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는 것도 한두 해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그렇게 외치는 것도 한두 번입니다. 이 와중 가운데 여러 가지 삶의 변수들이 작용합니다. 때로는 그렇게 복음을 증거했을 때 당신이 믿는 예수 나도 믿겠습니다. 얼마나 기쁠까요? 밥 먹지 않아도 배부를 겁니다. 왜냐하면 영혼 구원에 대한 그런 증거가 눈앞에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쁜 일만 있습니까? 예수 증거하다가 때로는 쫓겨나기도 하고, 예수 증거하다가 경제적으로 불이익을 당하기도 하고, 예수 증거하다가 때로는 상처 입기도 하고, 때로는 그로 인해서 낙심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신앙생활하다가 감당하지 못하면은 또 세상이 내미는 손에 타협의 손길을 내밀게 됩니다. 그리고 현실에 안주하게 됩니다. 사명을 망각하게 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생에게 몰아칠 수 있는 최고의 궁극적인 재난이 있다면 그것은 이 땅 위에서 평안함을 느끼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참 의미심장한 얘기입니다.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경험하게 될, 우리에게 몰아치게 될, 그리스도인에게 몰아치게 될 가장 최고의 궁극적인 재난은 뭐냐? 그것은 자연재해가 아닙니다. 이 땅에서 평안함을 느끼게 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최고의 궁극적인 재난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신앙생활 접을 수는 없으니까 거룩한 종교인으로서 넓고 큰 세상의 길을 걸어가면서 부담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결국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상실한 채 맛을 잃은 소금처럼 하나님에게도 인정받지 못하고 세상에서도 버림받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러한 삶을 청산하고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비록 내세울 건 없지만은, 비록 누린 것은 없지만은 신실한 신앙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3일 만에 부활하시고 40일 후에 승천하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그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재림하심을 믿고 산 소망 중에 인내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의 세 가지 덕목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있음을 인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항상 감사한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초대교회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품고 사는 자의 신앙의 고백은 무엇일까요? 우리 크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마라나타입니다. 마라나타. 이 말은 아람어로 기록된 기도문을 헬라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번역하자면은 조금 전에 우리가 함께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우리의 주님이시여 오시옵소서. 신약성경이 260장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260장 중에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이라는 표현은 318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마라나타, 오늘 이 단어는 고린도 전서 16장 22절 가운데 한 군데만 기록이 되어 있고, 오늘 본문 계시록 22장 20절 말씀이 바로 이 마라나타의 해석입니다. 고대 파피루스를 보면은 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표현을 이렇게 해석하였습니다. 아멘 하는 자의 주 예수여, 아멘 하는 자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성도의 아멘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말씀의 아멘으로 화답할 때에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다. 아멘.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 네 번째, 이 아멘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의 거룩하고도 신실한 믿음의 반응. 믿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로 여러분 아멘하지 못합니다. 믿는 자의 반응이라고 오늘 시편 106편 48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우리 크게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모든 백성들아 아멘할지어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또 하나님의 백성이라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신 간에 그 말씀에 대해서 바로 믿음의 반응을 보일 것에 대해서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또 품고 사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이러한 삶을 사는 것이 예수님 재림의 신앙을 품고 사는 성도의 올바른 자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좀 길지만은 베드로후서 3장 8절로 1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 한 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로 13절입니다. 우리 읽어봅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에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은 특별히 13절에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여기에 나와 있는 의는 무엇입니까? 의는 무엇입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의는 바로 생명의 떡이신 그리고 생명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바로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면서 사는 것이 예수님의 재림을 고대하며 살아가는 성도의 참된 모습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주님 계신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자의 감격의 외침이 무엇이 되어야 될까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저 새 하늘과 새 땅의 주인이신 그 주님께서 다시 한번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의 모든 것을 온전케 하시고 특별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에 구원의 선물을 주신 그 구원을 완성하실 때에 이 땅에 살아가는 성도의 감격스러운 외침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제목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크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런데 외치자고 해서 우리가 외칠 그런 성격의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과연 누가 외칠 수 있을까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만날 때마다 그리고 헤어질 때마다 예수님 다시 오실 것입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여전히 현실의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떨 수밖에 없는 성도들을 향해서 오늘 사도로부터 받은 이 말씀, 그리고 회자되는 하나님의 말씀, 또 돌려 읽어가는 하나님의 그 서신을 그들이 읽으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산소망이 있는 것은 바로 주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켜 주실 것이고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라는 바로 생명의 메시지가 선포되었기 때문입니다. 영국의 오스카 와일드라는 이 시인이 이렇게 외친 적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시궁창에 살고 있다네. 그러나 우리 중에 몇 사람은 하늘에 있는 별을 보고 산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산소망이 없는 사람은 시궁창과 같은 혼란스러운 이 세상의 상황만 바라보면서 때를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소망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죽는 때를 기다리는 거죠.
그러나 하늘을 바라보면서 저 반짝이는 별을 바라보면서 산소망을 품는 사람, 그 산소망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라는 이 산소망을 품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쪼록 예수님 부활의 기쁨, 신앙생활의 든든한 밑거름과 발판 삼으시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런데 그때는 언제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왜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까? 왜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합니까? 주님이 다시 오시는 사실은 분명한데 언제 다시 오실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떠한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이러한 외침을 외쳤던가? 마라나다. 오늘도 그들의 심정에서 다시 한번 마라나다의 신앙을 여러분 마음 가운데 품으시고, 특별히 올해 교회의 표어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내 자신이 다시 한번 변화되어 오늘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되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주님 재림하심에 초점을 맞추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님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